네, 안녕하세요. 용호입니다. 자, 카카오게임즈 이렇게 주가 상승하는 것이 몇 달 만에 보나요? 어, 올 이월 달에 십삼 퍼센트짜리 양봉 받고 지금 올해 들어서 가장 큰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사 퍼센트짜리. 작년 십일월까지만 하더라도 뭐 한 십삼 퍼센트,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어, 장대 양봉 많이 받거든요. 어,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 칠월에 오딘이 출시하면서 주가가, 어, 사만 원에서 오만 원대로 기대감이 올랐다가 여기서 오딘의 기대감으로, 어, 뭐 한 이십칠 퍼센트, 십사 퍼센트 엄청나게 강한 상승을 보이면서 단숨에 두 배까지 올랐었습니다. 그러다가 예, 상승을 다 반납하고, 어, 여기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어, 이제 그 오딘의 개발사인 라이온하트를 인수를 하면서 당시에 블록체인 엔에프티 이쪽 시장 테마가 이제 타면서 메타버스까지 주가가 다시 올라가면서, 어, 쌍봉 그 이상을 만들고 현재 이 십일만 육천 원에서부터 사만 원대까지 내려왔었던, 예, 이런 상황입니다. 굉장히 이제 좀, 어, 처참한 상황이죠. 상승분을 다 반납한 것은 부족해서 뭐 거의, 어, 상장 초기에, 상장 초기에 거의 최저가까지 지금 내려왔었습니다. 근데 다들 아시다시피 실적이 이천이십 년에 하고 지금하고 비교하면요, 비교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매출은 오천억도 안 됐고요, 영업이익은 육백억밖에 안 됐습니다. 지금 이번 이 분기에만 하더라도요, 영업이익이 팔백억이 넘게 나왔습니다. 회원님들, 지금 영업이익이요, 사상 이래 최대치 나왔어요. 팔백십억. 근데 재밌는 건요, 이 우마무스메가 지금 카카오게임즈가 일본에서 일본 개발사한테 받아와서 퍼블리싱 해가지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우마무스메가 그 매출을 실질적으로 낸 게 어떤 그 업데이트를 한, 캐릭터 업데이트를 한 이후에 그날에 아주 그냥 하루에, 어, 매출이 백오십억이 찍힐 정도로 하루 만에 앱, 그 구글 스토어 일 위 가고 지금 계속해서 일 위 자리를 내놓지 못, 않고 있는데, 그러니까 엄청나게 매출이 뜬 거죠. 그날, 그날부로 기점으로부터. 그게 칠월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분기 실적에는 우마무스메 출시한 지 며칠 되지도 않았고 실질적인 매출은 칠월부터 잡혔기 때문에 상, 이 삼 분기 실적이 더 잘 나오지 않을까? 어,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실적이 잘 나오니까 지금까지는 이제 말 꺼내지도 잘 못했던 신사업들 있잖아요. 뭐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는 어, 오버 더 게임 해가지고 게임을 넘어서라고 해가지고 뭐 자전거라든지 스포츠하고 이제, 어, 좀 많이 이제 연결을 하고 싶어 하고요.
애초에 그런 그 비전을 있었어요. 닌텐도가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그 몸으로 행동하는 게임이잖아요. 근데 이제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는 스포츠를 게임처럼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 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매출은 모바일 게임에서 거의 많이 나오고 있지만은 모든 분야를 이제 확장을 하고 이런 그 스포츠 분야까지도 넘어가고 싶어 합니다. 이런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블록체인, 보라, 보라 이제 그 mainnet 오픈하고 이제 삼 분기부터 어, 보라 계열의 블록체인 게임들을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어, 그 골프 같은 그 버디샷 이런 걸 포함해서요. 그리고 엑셀게임즈의 엠엠오알피지 신작이 연말에 나올 예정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제 사 분기 실적부터 일부 잡히든지 내년부터 잡히겠죠. 사실상 이 카카오게임즈에서 가장 많은 인력 삼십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있는 게 엑셀게임즈고, 거기서 이제 나오는, 어, 대규모 프로젝트인 엠엠오알피지가 곧 나올 거기 때문에 오딘의 빈자리를 얘가 채워줄 수밖에 없습니다. 오딘 뭐 어디 가는 건 아니고 계속해서 카카오게임즈가 퍼블리싱을 할 건데 자회사형 라이온하트를 상장을 시킬 거기 때문에 이 그 오딘의 개발 매출은 이중으로 이제 상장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퍼블리싱은 카카오게임즈가 할 거지만, 그러니까 자회사의 게임을 퍼블리싱을 하지만은 지금 카카오게임즈 안에 잡히고 있는, 그리고 사람들이 지금 오딘에 투자를 하려면은 카카오게임즈에 투자할 수밖에 없는데 라이온하트가 상장을 하면은 라이온하트에 투자하지 않을까요? 이러한 관점으로 우리가 지금 이게 엘지 에너지 솔루션 때하고 비슷한 상황인데, 근데 다른 점은 그때는 이제 그냥 같은 회사에서 사업부 하나를 떼서 물적 분할시켜서 사업법인 만들어서 독립시킨 다음에 그걸 상장시킨 거고요. 어, 이 라이온하트 같은 경우는 그냥 다른 회사를 인수해서 상장을 시키는 거라서 좀 다르긴 합니다. 예. 어, 어쨌든 그러한, 이러한 상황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라이온하트 이 상장 이슈가 이 정도 우려먹었으면은 이미 주가에 다 반영이 되지 않았나. 실적이 지금 이번 하-, 상반기 영업이익이 작년 영업이익을 뛰어넘었습니다. 상반기에만 지금, 어, 천이백삼십억 정도입니다. 그러면 사 분기 실적 더 잘 나올 거고, 아, 삼 분기 실적, 사 분기도 잘 나오면은 영업이익 이미 이제 게임사 중에서 손에, 손에 꼽히는 게임사가 되는 겁니다. 크래프톤을 제외하고 지금 요 정도 실적 나올 수 있는 상장되어 있는 게임사 많지 않을걸요? 엔씨도 지금 이거 쉽지 않아요. 엔씨도 돈을 많이 벌긴 합니다만은, 어, 엔씨는 확실히 넘을 수가 없네요. 예, 엔씨까지는 안 되겠다, 어, 싶고요. 어, 크래프톤 엔씨를 제외하고 넷마블 적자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번에?
근데 시가총액이 전일 기준으로 사조도 안 되고 오늘 한 십 퍼센트 올라서 사조, 한 사조 사, 오천억 정도 하겠네요. 엔씨소프트가 시가총액이 코스피입니다만은 팔조고요. 두 배죠. 그리고 크래프톤이 실적, 아, 시가총액이 한 십이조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카카오게임즈가 충분히 주가가, 어, 지금보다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여지가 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유일한 이제 리스크다라고 한다라면은 너무나 좋은 실적, 너무나, 어, 열린 성장성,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라이온하트의 상장 이슈, 요게 좀, 아우, 뭐, 보니까 컨퍼런스 컨콜 한 거 보니까 빠르면 올해 상장할 수 있다라는데, 아, 이 라이온하트가 차라리 빨리 상장을 해버리든지, 예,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최근에 카카오뱅크라든지 카카오페이 실적이 너무 안 좋게 나오면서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카카오그룹인데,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카카오게임즈의 계열사 넵튠도 재무는 안 좋아요. 그러니까 카카오 계열사 중에서 상장되어 있는 회사 중에서 어, 뭐 카카오 게, 카카오를 제외하고, 본사 카카오를 제외하고 카카오게임즈가 지금 실적 면에서 성장성 면에서는 가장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예, 이렇게 좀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우리 회원님들 참고하셔서 대응 잘 하시고요. 저는 아직 갈 길이 멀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카카오게임즈는, 어, 단기로 뭐 단타로 어떻게 할 게, 어, 아니라, 어, 흐름을 좀 지켜보면서, 어, 지금 이제 사만 원대 후-, 중후반 겨우 다지고 이제 오만 원대 넘어가서 올라가고 있는데 흐름을 조금 더 지켜보는 게 어떨까, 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 회원님들 참고하셔서 대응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회원님들 저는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으로 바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어, 해당 무료 카톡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공간이오니 궁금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건전하고 건강한 주식 투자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